원래 어제 왔었어야 되는데 조인했고 먹고 톤도드로, 톤도드 아일랜드, 톤도드 아일랜드로 가볼게요. 네, 저희 이제 밥 다 먹고 분토드 아일랜드로 가요. 뭐 딴 거 다 생각하고 바로 가려고요.
Ah, yan island ko sir pa ma kuwan kasi yung sir, ah, maganda kasi yun dun, yung puro kasi yung baybay na puti, eh.
Kung anong meron.
Kaya dun sasakay ka lang ng bangka dyan papunta dun.
아, 예. Thank you.
Ah.
방금 아저씨 하는 말씀 못 알아들었는데 조례 뭐라 말한 거야, 제가?
여기서 이제 배 타고 놀러 가면 돼.
아저씨 소개해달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배 타고 졸로 가면 된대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여기서 배 타고 졸로 가려고요. <laughs>
그냥 못 알아들은 따갈로그만
따갈로그 아니고 비콜. 예.
약간 섞어서 쓴 것 같긴 한데.
어, 아, 여기 타갈로그가 아닌 다른 언어를 쓰는데 여기 보면은 보트 rental이 four persons에 오백 페소고 어, fifty persons에 팔백 페소예요. 어, 그리고 kayaking 한 시간 하면 이백 페소고 어, paddle boat가 삼백 페소 한 시간에 이렇게 되어 있고 스쿠버 다이빙 gear one set이 천오백 페소고 스노클링이 백 페소예요. 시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tricycle 비용은 십 페소예요. 근데 저는 팁을 줘서 이십 페소 줬는데 뭐 이십 페소면은 충분히 와요. 예, 그렇게 오면 된답니다.
여기
마스바테 여행은 최대 묘-, 묘미는 예쁜 자연환경이나 뭐 이런 거 보는데 가격 다 저렴해요.
인정, 인정.
<laughs> 예. 그래서 필리핀 왔는데 다른 데 은근히 물가 비싸거든요. 막 어, 갔는데 막 숙소비 십만 넘고 이런다 아이가. 근데 실질적으로 필리핀 사람 소득 수준에는 숙소비 만 원도 비싸다 아이가.
그렇죠.
만 원 정도도 괜찮은데 마닐라 쪽에는 그럴 데가 아예 없더라고요. 우선 가볼게요.
Ito kuya, or one to four person five hundred sa boat na to.
아, 확실히 타갈로그 쓰는 동생이 오니까 엄청 편하네 여행이. 하염없이 기다릴 뻔했네. 이게 정원이 네 명인데 당연히 네 명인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희가 두 명이라니까 아 그래 이러면서 이제 출발해요.
Huwat nga ka na kanina.
<laughs> 예, 참.
Huwat-huwat ka lagi hapon eh. Huwat-huwat, gutuman ako kadako.
제트스키나 이런 게 아직 없네.
어. 분토드 아일랜드 왔어요.
와, 진짜 좋다.
진짜 좋지? 와.
나 꼭 다시 온다.
이제 무조건 다시 와야겠다, 이거는.
<laughs> 다시 온다.
여자랑 다시 온다, 여기. <laughs>
아니, 물가도 싸고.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드론으로 찍어야 되는데, 위에서.
진짜 아쉬운 게 저희 그 만약 저희 그 한국에서 사람들 왔었으면 이 광경을 드론으로 찍었을 건데, 아 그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이 예쁜 데를 고프로밖에 못 찍다니 진짜. 이거 다음에 드론 사서 와야겠어요. 아, 어. 아니 그 아저씨들 태워주고 갔어. 가이드도 없어.
그러니까요. 이거 뭐,
그니까 요거 이거 쓰라던데 이거 쓰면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그냥 올라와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아 테이블 하나 백 페소네. 술 먹으라 이거는. 와, 조금 삭막한 게 저희 둘밖에 없어요. 지금 비수기인가 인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비수기라도 지금 사람 두 명밖에 없다는 게 조금 의아스러운데, 여기는 산호섬이에요. 분토드 Reef라고 돼 있는데 다 산호로 만들어진 사, 섬이에요. 분토드 Reef 하고 지금 그래도 왔으니까 섬 한 바퀴 한번 돌아보려고요. 네. 뭐 <laughs> 인프라는 없, 인프라 하나도 인프라는 없어. 다 사, 산호예요 바닥에 보면은. 아니 물이 맑은 게 제일 큰 것 같아 내가 볼 때. 산호가 물 정화시키고 맑게 한다는데 산호 때문에 그러나? <laughs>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이런 데 풍경 좋은 데 있으면은 제 해산물이나 이런 것 좀 해가지고 해 먹으면서 술 먹고 그냥 한숨 자고 싶다 이런 데서. <laughs> 나무 딱딱하네.
네.
어. 여기 자연 방파제 어제 차오가 얘기해 주던데 맹그로프 나무가 있음으로 해서 파도나 이런 게 주거지로 못 밀려 들어온대요. 파도가 센 태풍이 있을 때 이게 자연 방파제 역할을 하나 봐요. 우선 동, 여기 돌아보고 이제 볼 거 다 봤으면은 스노클링 바로 가려고요. 아니 여기 배가 하나 있네. 아, 여기 물이 차면은 여기 또 타고 가나 보다.
아,
그런 용도가 아닐까 싶다 나는. 와, 여기 뭐 이상한 카바니 같은 거 하나 더 있어요. 그늘이 져 있으니까 술 먹고 한숨 자면 잠 잘 올 것 같아요. 여기 장비 있고 구명조끼 있고 뭐 오리발 있고 여기 요리하는 레스토랑도 있네요. Cooking. 아, no. <laughs> 이거는 아저씨들 사는 아저씨들 쓰는 데인가 봐요. 하고 아, 여기 화장실이나 이런 것도 있네. 화장실 아이가 여기?
확실히
아니네, 생가네. 야, 쟤도 엄청 멋있게 앉아있네.
여기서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 저렇게 앉아서. 좀 이따 찍자.
어, 어, 우리도 찍자. 아, 진짜 잘. 고프로가 사망했어요. 아, 진짜 이제 싸구려 같은 데서 수리 맡겨가지고 좋다고 했는데 방수가 안 되네요. 아, 다시 한번 수리 맡기고 쓰든지 아니면은 고프로 에잇으로 새로 하나 사야겠어요. 물속에 좀 많이 촬영했는데 다 날라갔어요. 보면은 쬐끄만한 물고기도 많이 있어요, 안에. 아까 조금만 들어가니까 니모도 있고 하고 수심도 안전해요. 조금 막 갑자기 들어가면은 한 깊어봤자 한 삼, 사 미터? 그 이상 저, 저 시꺼먼 데로 가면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되겠죠. 근데 요, 저 밝은 부분 여기는 아무리 깊이 들어가도 한 사, 오 미터 안팎이더라고요. 네, 반대편은 파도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영 안 해봤어요, 반대편에서는. <laughs> 아이씨, 고프로가 죽은 게 좀 마음 아프네요. 이번 영상 촬영에서 최대 큰 지출 고프로 사망이네.
아쉽다. 드론도 없고 아쉽고 드론 찍고 포카를 찍고 있어. 여기는 섬 최북단. 여기가 파도가 세고 여기가 파도가 잔잔해요. 여기 딱 봐도 조금 바로 바로 깊어질 것 같네요, 물이. 동생은 셀카 다 찍고 갈 길 가고 있어요. 지금 벌써 큰일 났어요. 목이 말라요. 아씨. 아, 아, 지금 참을 만한데 아까 좀 수영 좀 하고 입에 이제 짠내가 있어서 그런지 갈증이 났는데 지금 와, 이거 물 한 통 있는 게 크네. 와, 이거 씨. 여기까지 와가지고 목말라서 돌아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물을 안 팔 수, <laughs> 물, 정수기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물조차 없어요. 다음에 올 때 이제 팁인데 아이스박스 같은 거 하나 해가지고 그 안에 물이랑 얼음이랑 술이랑 마실 거랑 안주를 다 챙기고 와야 돼요, 진짜. 그리고 제 고프로는 사망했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부터 촬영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요. 조금 핸드폰이 화각이 좀 좁아서 영상이 전체적으로 잘 안 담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꽁 대신 닭이라고 지금부터는 이제 핸드폰으로 촬영할게요. 아, 그리고 예뻐요. 예쁜데 돌아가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이제 좀 있으면은 목도 마르고. <laughs> 와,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나중에 길 사라지는 거 아이가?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잠길 것 같은데.
이거 타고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이것도 우리 거
바톤 터치하자. 저 방수팩 저거 좋은데.
준비가 철저하시다.
아, 이거 준비가 너무 부족했다.
아,
패착이다, 준비는. 사람들 이제 슬 들어오네요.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음.